안녕하세요. 광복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? 지난주 임장 다녀온 오산시 오산동 소재 오래된 주택 매물을 소개합니다. 해당 지역은 오산시 주거환경개선지구 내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입니다. 오산시 오산동 주택은 대지면적 265제곱미터 약 80평, 임대 중인 오래된 시멘트 블록 주택 두 채 약 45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개별 공시지가는 평방미터당 81만 5,600원, 평당 약 269만원입니다. 개별주택 가격은 공시가격은 2억 100만원이며 매매가는 4억원으로 평당 500만원 정도이므로 다가구 주택으로 재건축 시 사업성이 있는 것으로 사료됩니다. 오산시 오산동 소재 오래된 주택 입지를 살펴보면 1번 국도와 국절 1호선 지하철 중간지역으로 오산천과 가깝고 인근에 오산종합운동장이 있는 구도심 주택지역입니다. 오산시 정비구역 내 오래된 주택 매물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매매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